제주도에 잘 온 것 같아요.
이거는 제주에 사는 조리대예요. 조리대가 육지에도 있어요. 조리 만드는 조리 있잖아요. 대나무 그 조리대예요. 얘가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요.
한라산에 많던데.
예, 한라산에 많아요.
너무 많더라고요.
근데 예, 제주에 사는 조리하고 조리대랑 육지 사는 거랑 다른 점은 제주에 사는 건 띠가 있어요. 이렇게 한라산에 대부분 띠가 있어요. 근데 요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쫙 덮었잖아요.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니까 별로 뭐가 없죠.
네.
얘네밖에 없죠.
네.
그래서 얘가 원래는 좋은 애인데 워낙 번식력이 좋고 왕성하다 보니까 다른 식물들에게 햇빛을 차단함으로써 못 자라게 해요. 그래서 종 다양성을 파괴한다고 해서 얘가 약간 유해식물이야. 그래서 한라산 국립연구소에서 이 성분을 검색했대요. 검사했더니.